예민비 문제를 풀기 전 잠시 영상을 멈추고 나라면 어떤 식으로 풀었을지 생각해 봅시다. 예민비 개념 타입 5 그, 목, 영, 비, 정의, 그림 도해, 목적 및 적용, 기준, 영향인자, 비교. 예민비의 정의, 교란시킨 흙의 강도 분의 불교란 시료의 강도, 흙이 교란에 의해 약해지는 정도를 표시한 것. 예민비의 개념, 예민비 ST는 교란 시료 강도분의 불교란 시료 강도. 예민비의 적용, 점성토의 연약 정도와 공학적 성질 파악, 설계 시 안전율 산정 참고, 예민비 클수록 안전율 크게. 예민비에 따른 흙의 분류 기준, 예민비가 1보다 작은 점토, 비예민, 1보다 크고 2보다 작은 점토, 저예민, 2보다 크고 4보다 작은 점토, 보통 4보다 크고 8보다 작은 점토, 예민, 8보다 크고 16보다 작은 점토, 매우 예민, 예민비가 16보다 큰 점토, 퀵 클레이, 일반적인 모래는 예민비가 1보다 작음, 퀵 클레이, leaching으로 예민비가 큰 점토, 진동 시 강도 크게 저하, 지반 붕괴 일어나기 쉬움. 다시 예민비 개념 타입 5 그, 목, 영, 비, 정의, 그림 도해, 목적 및 적용, 기준, 영향인자, 비교. 예민비의 정의, 교란시킨 흙의 강도 분의 불교란 시료의 강도, 흙이 교란에 의해 약해지는 정도를 표시한 것. 예민비의 개념, 예민비 ST는 교란 시료 강도분의 불교란 시료 강도. 예민비의 적용, 점성토의 연약 정도와 공학적 성질 파악, 설계 시 안전율 산정 참고, 예민비 클수록 안전율 크게. 예민비에 따른 흙의 분류 기준, 예민비가 1보다 작은 점토, 비예민, 1보다 크고 2보다 작은 점토, 저예민, 2보다 크고 4보다 작은 점토, 보통 4보다 크고 8보다 작은 점토, 예민, 8보다 크고 16보다 작은 점토, 매우 예민, 예민비가 16보다 큰 점토, 퀵 클레이, 일반적인 모래는 예민비가 1보다 작음, 퀵 클레이, leaching으로 예민비가 큰 점토, 진동 시 강도 크게 저하, 지반 붕괴 일어나기 쉬움. 그럼 오늘은 이만 끝!